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9월 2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1장 7절에서 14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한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의 본문은 두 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라고 말하니까 이 그의 피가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이 그의 은혜의 풍성함도 예수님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라고 말하는 성자의 어떤 우리의 구속에 있어서의 기준이 되어지고 기반이 되어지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예배 끝날 때에 기본적으로 하는 축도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는 이야기를 쓰죠. 하나님의 사랑, 성령의 임재 이렇게 말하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고 하는 부분이 이렇게 표현되어집니다. 그 은혜의 풍성함, 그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셔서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린 것입니다. 그 뜻의 비밀은 복음인 것이고 또 하나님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지고 있는 계획인데 그 계획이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다. 이 경륜이라고 하는 단어가 좀 어렵죠. 근데 이 경륜은 administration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행해내시는 어떤 행정적인 일 같은 건데 왕으로서 통치하는, 그래서 업무를 처리하는 이제 이런 의미가 경륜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라고 할 때 하나님의 비즈니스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통령의 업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당신의 일을 하고 있다. 그리고 그 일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계획한 것이고 그것이 이루어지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다 통일되게 하려는 것이다. 이것을 빌립보서에서는 모든 만물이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며 그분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이다. 이렇게 노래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분의 죽으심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고 할 때 거기서 마침표가 끊어지는 게 아니고 로마서에서도 바울이 그런 이야기를 하지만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때를 신음하면서 기다리고 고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과 같이 그 완성의 때가 있다는 거죠. 그 완성의 때는 예수를 머리로 하여 이 세상의 모든 만물들이 그분의 주권 앞에서 굴복하고 하나의 어떤 일관된 모습, 마치 창조 때에 만물이 각기 제자리에 있었고 하나님이 쉬심으로 안식일이 만들어지고 모든 것이 보기 좋았던 그 샬롬의 상태라고 하는 그 회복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는 그 회복되어진 창조, 우리가 재창조라고 말할 수 있는 창조의 샬롬이 회복되어져 현실이 되어지는 그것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계획인 거고, 그것을 이루어내는 게 하나님으로서의 업무라는 것이죠. 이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이유는 모든 일을 그의 뜻대로 결정하시는 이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그것을 계획하셨고 그 계획을 진행하고 계시고 그 진행하는 중에 우리를 선택하셔서 그 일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그 일의 유업인 거죠. 그 일이 이루어졌을 때 그 결과를 상속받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냐라고 할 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잖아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이고, 그럼 우리가 그것을 할 수 있는 거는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그 일을 노래하는 것이죠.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렸다. 그래서 뭐 이렇게 아빠 최고 약간 이렇게 <laughs> 말하는 아이들의 모습, 그 모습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어쩌면 최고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은 것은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두 번째 단락은 이제 그 안에서 너희도라고 말하는 부분인데요. 우리가 첫 번째 단락에서는 우리라는 표현을 쓰면서 사도 바울이 자기와 자기 동역자들 또 이제 일반적인 성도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면 그것은 너희라고 이야기하면서 에베소와 또 이 편지를 읽는 사람들에게 이제 더 강력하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들의 상황으로 이 이야기를 적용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것을 믿어 성령의 약속의 성령으로 인침을 받았다 라고 말하면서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여기서 다시 이제 확장해서 이제 첫 번째 장에서 이야기했던 그 우리라는 개념과 이 너희라는 개념을 합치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보증의 기업이 되신, 그래서 그 얻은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하면서 앞에서 이야기했던 내용을 이 에베소 교회에 있는 교인들의 특수한 상황으로 끌어와서 그들의 상황 속에서 그 일들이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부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다. 본문 그대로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 그 풍성한 은혜가 죄로 죽은 나를 살리셨다. 은혜이다. 이 은혜를 힘입어 사는 것이 필요하다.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이 은혜로만 가능함을 잊지 말자. 이 은혜의 풍성함, 이 은혜의 영광을 노래하며 사는 것이 이 은혜를 의지하여 사는 가장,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든다. 내 입에서 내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찬양이 끊이지 않기를, 특별히 오늘 하루 찬양을 흥얼거리며 살아보자. 두 번째 나눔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취되고 있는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 생각해본다. 때가 차면 복주심을 넘어 만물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고 회복될 것이다. 모든 입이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며 그의 주권에 복종하게 될 것이다. 나는 그 마지막 때를 지금 여기서 먼저 경험하며 살고 있다. 예수는 그리스도 나의 주님이시다. 이 일치와 회복의 때, 그 때를 내 삶 지금 여기에서 실제가 되고 실제로 경험하게 하기를 기도한다. 그러면 나는 그것이 현실이 되게 하기 위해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낌없이 부어진 하나님의 은혜의 기름이 내 머리를 적시고 또 내 온몸에 흘러내리는 것을 느낍니다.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은혜의 영광을 찬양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일이 완성되는 때를 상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실 터인데 그때의 그 과정 속에 저 또한 그 과정에 함께 있게 하시는 그 선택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찬양과 믿음의 하루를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